송가인, 장윤정과 5시간 통화 사연 고백 행 고백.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두 거목, 송가인과 장윤정은 각기 다른 시기와 방식으로 대중에게 사랑받아온 인물이다. 한 명은 전통 트로트의 계승자로, 또 다른 한 명은 대중성을 확보한 트로트 퀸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들이 함께 무대에 서거나 같은 방송에 출연한 장면은 드물지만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애정은 늘 존재했다. 최근 송가인이 장윤정과의 특별한 통화 사연을 고백하면서 대중은 또 한 번 놀라움과 감동을 받았다. 그 통화는 무려 5시간 동안 이어졌고 단순한 대화가 아닌 서로의 삶과 음악, 그리고 진심 어린 조언이 담긴 시간이었기 때문이다. 1. 두 사람의 첫 인연, 송가인과 장윤정은 가요계에서 이름을 나누는 순간부터 묘한 연결고리를 가졌다. 장윤정은 트로트를 세상에 대중적으로 알린 선구자였고 송가인은 전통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었다. 자연스럽게 두 사람은 가요계에서 라이벌처럼 비교되기도 했지만 실제로는 경쟁보다 서로에 대한 존중이 더 컸다. 송가인은 여러 차례 장윤정 선배님은 제가 늘 존경해온 분이라고 밝히며 그녀의 존재가 자신에게 큰 힘이 되었음을 고백했다. 뜻밖의 전화 5시간 통화의 시작은 아주 소박했다. 어느 날 송가인은 고민이 많았다. 무대와 방송을 오가며 숨 가쁘게 살아가는 와중에 자신이 올바른 길을 걷고 있는지, 그리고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노래를 계속할 수 있을지 불안해졌다. 그때 문득 떠오른 이름이 바로 장윤정이었다. 저와 같은 길을 먼저 걸어간 선배님이라면 제 고민을 이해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송가인은 조심스레 전화를 걸었다. 처음엔 짧은 안부 인사로 시작됐지만 예상치 못한 깊은 대화가 이어지면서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갔다. 3. 음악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 통화에서 두 사람이 가장 먼저 나눈 이야기는 바로 음악이었다. 송가인은 자신의 노래에 대해 전통을 지키려 하지만 때로는 시대와 맞지 않는 것 같아 혼란스럽다고 털어놓았다. 이에 장윤정은 음악은 시대와 함께 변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진심이다. 당신이 마음을 담아 부르면 그게 곧 시대의 음악이라고 조언했다. 이 말은 송가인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자신이 지켜온 소리가 결코 낡은 것이 아니며 그것이야말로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라는 확신을 얻은 순간이었다. 4. 무대 뒤의 고독 대화는 자연스럽게 무대 뒤의 삶으로 이어졌다. 송가인은 화려한 조명 속에서 노래하지만 무대가 끝나면 찾아오는 외로움과 공허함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장윤정은 크게 공감했다. 그녀 역시 전성기 시절 엄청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도 집으로 돌아가면 홀로 감당해야 하는 무게 때문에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다. 장윤정은 그 외로움조차 가수의 숙명이다. 하지만 그 고독을 견디고 나면 노래가 더 깊어진다고 말했다. 이 대화는 송가인에게 또 다른 위로가 되었다.
5. 가족과 일에 대한 고민. 통화의 주제는 가족으로도 이어졌다. 송가인은 무대와 방송에 몰두하다 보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다고 고백했다. 이에 장윤정은 결혼과 육아를 병행하며 활동해온 경험을 들려주었다. 가족은 나를 지탱하는 뿌리다. 무대에서의 나도 중요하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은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는 장윤정의 말은 송가인에게 삶의 균형을 다시 생각하게 했다. 팬들과의 관계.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는 팬들과의 관계였다. 송가인은 팬덤의 뜨거운 사랑에 늘 감사하지만 동시에 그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까 두려웠다고 말했다. 장윤정은 웃으며 팬들은 완벽한 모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진솔한 당신을 사랑하는 거다라고 답했다. 장윤정은 자신이 팬들과 소통하며 느낀 경험을 바탕으로 때로는 힘든 모습도 보여줘야 한다. 그것이 오히려 더 큰 공감을 만든다고 조언했다. 송가인은 이 말을 통해 자신이 팬들에게 완벽한 가수가 아니라 진짜 사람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었다. 7. 시간이 흐른 줄 몰랐던 5시간 통화는 어느새 5시간을 훌쩍 넘겼다. 두 사람은 음악, 무대, 삶, 가족, 팬덤, 그리고 미래에 대해 끝없이 대화를 나눴다. 송가인은 마치 마음속에 맺혀있던 응어리가 다 풀리는 느낌이었다고 회상했다. 장윤정 역시 내가 선배지만 오히려 나도 위로를 받았다며 웃었다. 전화기를 내려놓았을 때 송가인은 새로운 힘이 솟아오르는 것을 느꼈다. 단순한 상담이 아니라 인생의 선배와 후배가 진심으로 교감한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8. 통화 이후의 변화. 그날 이후 송가인의 태도는 확연히 달라졌다. 무대에서의 자신감을 되찾았고 팬들에게 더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했다. 음악에서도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장윤정과의 대화가 그녀에게 방향성을 제시해준 셈이다. 또한 그녀는 방송에서 이 이야기를 공개하며 선배님과의 대화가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 중 하나라고 고백했다. 이는 단순한 통화가 아니라 가수로서 그리고 한 인간으로서의 전환점이 된 사건이었다. 대중의 반응. 송가인의 고백이 알려지자 대중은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느꼈다. 두 트로트 스타가 서로를 존중하고 위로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특히 라이벌이 아니라 서로를 지탱하는 동반자 같은 관계라는 점이 주목받았다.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이 더 아름답다. 이런 대화가 있었기에 그들의 노래가 더 깊은 울림을 주는구나라며 응원을 보냈다.
10. 결론. 5시간의 대화가 남긴 것. 송가인이 공개한 장윤정의 5시간 통화 사연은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다. 그것은 가수라는 같은 길을 걷는 두 사람이 서로의 상처와 고민을 나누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은 순간이었다. 송가인에게는 불안과 외로움을 털어내고 음악적 자신감을 되찾게 해준 대화였고, 장윤정에게도 후배를 통해 스스로의 길을 돌아보게 해준 시간이 되었다. 결국 이 사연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긴다. 진심 어린 대화는 어떤 상황에서도 큰 위로와 힘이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송가인이 고백한 5시간의 통화는 두 사람의 인생에서 그리고 트로트 역사에서 오래도록 기억될 소중한 장면으로 남았다. 총 단어 수 약 1104단어.